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진시황 편 마지막 편입니다. 오늘의 강의 제목은 불통, 간신의 공간, 이렇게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역으로 또 거꾸로 생각을 하면 소통, 충실의 공간이 되겠죠. 진시황의 죽음이 가지고 있는 의미와 그의 말년의 이제 리더십은 누가 뭐래도 불통이거든요. 그래서 그는 조금의 충신의 여지도 남겨놓지 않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진시황의 말년의 모습, 특별히 그가 마지막 순간까지 이제 전국을 순행하거든요. 순행과 관련해서 그의 죽음의 문제를 다시 한번 인문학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진시황이 순행하는 장면인데요. 진시황이 이제 순례를 할 때, 순행을 할 때 올량거라고 하는 그런 전용 마차를 타고, 큼직한 마차겠죠. 여기 보이는 올량거를 타고 전국 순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진시황이 통일 이후에 재위 기간에 약 3분의 1을 이제 순행하는 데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전용 도로라고 하는 치도를 만들어 놓죠. 소나무로 가로수를 펼쳐놓고 지금으로 말하면 3차선 황제 전용 도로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곳곳에 또 전용 별궁도 미리 만들어 놓았다고 합니다. 자, 그럴 정도로 화려하게 그의 순행이 이루어졌는데요. 물론 그 주변에는 이제 수만 명 또는 수십만 명의 군인들이 따라다녔겠죠. 자, 그 모습을 항우하고 유방이 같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진시황 편을 끝나게 되면 이제 초한지 부분을 다루게 되는데요. 항우가 진시황의 순행하는 그 모습을 보고서 저 자리를 빼앗아 대신할 수 있겠다라고 20살 그 정도의 약관인 청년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유방은 그 모습을 보면서 아, 대장부란 마땅히 저래야 되는데 라고 하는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두 사람의 성격의 차이가 드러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초한지에서 요 짤막한 말이지만 사마천은 두 사람의 이야기를 대조시켜 놓고 보면서 항우본기 또 고조본기에서 두 사람의 첫 부분을 진시황의 순행 장면을 목격하는 것을 같이 배치해 놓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마천이 문학적으로도 상당히 뛰어난 사람이라는 게 이런 게 양쪽으로 서로 배치해 놓고 두 사람의 인물의 차이를 그래도 밝혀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초한지 부분에서 자세하게 어떤 부분과 관련되는지 리더십에 있어서 또 대단히 중요한 측면 중에 하나입니다. 항우와 유방이 저 자리를 빼서 대신 내가 차지해야지, 또는 정말 대장부가 저 정도는 돼야지 이렇게 평가를 했던 그 진시황의 실체는 어땠을까요? 그 초한지 부분에 보면 진시황이 이제 그 올량거 속에서 초조한 모습으로 굉장히 안정되지 못하고 평안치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그 안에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걸 심리학적으로 좀 보면은 상당히 불안한 사람이 하는 행동이거든요. 그럼 대부분의 시간들을 그 마차에서 보내게 되는데 왜 순행을 했을까 생각을 해보면 이제 시황제는 재위기간 중 무려 5번이나 전국을 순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5번 순행을 하면 1년 정도가 걸린다고 치면 한 번에, 그러면 그 준비기간까지 따지자 그러면 그리고 거의 재위기간 내내 사실은 그런 천하를 돌아다니는 셈이다. 이렇게 이제 따질 수가 있겠죠. 심리학적으로 볼 때는 이거는 극도의 이제 불안 심리와 이제 자기 방어 심리가 여기에 내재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했죠. 흔들거리는 그런 수레 안에서 거기서 외에는 조용한 대궐에서 잠을 이룰 수가 없을 만큼 그런 불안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수만 명의 군사들이 또는 수만 명, 수십만 명의 군사들이 그 옆에서 지키는 그런 수레에서야 오히려 좀 그런 불안이 좀 덜했을까요? 아마 아무튼 그는 심리적으로 보면 굉장히 불안하고 자기 방어적인 그런 상태였다. 그것이 이제 그의 순행에서 드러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순행하는 것이 뭐가 왕으로서 통치자로서 백성을 살피고 그런 모습도 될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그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사실 그가 보여준 그런 순행하면서 보여준 모습들은 절대 백성의 안위라든지 백성들을 위로한다든지 이제 그런 모습들은 찾아볼 수가 없거든요. 순수하게 이제 자신의 이제 그 업적을 과시하기 위해서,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특징이거든요. 불안해하면서 자신의 업적을 과시하기 위해서 가는 곳곳마다 이제 뭐 송덕비 같은 거를 세워놓고, 기록에 보면 사기에 보면 7개를 세웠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수만 명, 수십만 명의 군사가 그를 호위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절대 또 안심을 하지 못했죠. 그래서 똑같은 마차를 5개를 시켜가지고 5개를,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내키는 대로 이제 무작위로 그 마차에 타고 군사들이 호위를 받고 그렇게 다녔습니다. 자, 그리고 자신을 죽이려는 그런 암살에 대해서 늘 불안해했죠. 자, 이제 자신이 이룩한 통일천하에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송덕비를 세웁니다. 송덕비를 세우고 자신의 공적을 과시하고 자신의 성공을 과시하기 위해서, 또 궁궐 안에 있으면 느껴지는 그런 불안함을 그런 해소시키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순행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이제 진시황의 순행에 대해서 바른 해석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진시황의 순행은 이제 그가 혼란하고 동요하는 그런 백성들의 마음을 위무하고 안정시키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세를 과시하고 천하 백성들에게 강압적인 통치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그런 것을 보여주기 위한, 그러니까 자신의 세를 보여주기 위한 그런 성격의 것이 굉장히 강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것이 그 순행 자체도 그렇게 평탄했느냐? 늘 순행 자체도 그의 불안한 마음을 완전히 달래주지는 못했죠. 그래서 2차 순행 때 상산에서 거센 바람이 만나서 강을 건너기 힘들게 되었는데, 이제 죄수 3,000명을 동원해가지고 한 산의 나무를 모조리 잘라서 민둥산으로 만드는 그런 조금 좀 괴기스러운 모습까지 보여주고요.
3차 순행 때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제 훗날 유방의 핵심 참모가 되죠. 이 장량이라는 사람이 자객을 고용해가지고 이제 그 암살을 시도를 합니다. 그 이후로 전국으로 이제 몇 주간에 걸쳐서 대대적인 이제 자객들을 수색하는 수색령을 내리기도 합니다. 조금 더 이 부분을 보면요. 장량의 이제 진시황 암살 미수 사건이 있는데요. 이게 장량입니다. 장량은 이제 한나라 사람입니다. 한나라 귀족 출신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어렸을 때 이제 진시황에 의해서 한나라가 멸망했다고 하는데 그의 집에 노복이 300명 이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장량은 한나라의 귀족 가문의 아주 그 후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이제 전 재산을 다 모아가지고 이제 진시황을 암살하는 것에 쓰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을 구합니다. 진시황을 암살할 수 있는 사람, 자객을 구하는데 10kg짜리 철추하고요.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 장사를 이제 암암리에 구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장사를 구해요. 장사의 이름은 이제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이제 이제 정보망을 켜가지고 진시황이 오는 그런 순행로를 잘 파악을 한 다음에 방랑사라고 숲이라는 곳에서 이제 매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에서 보시면 이제 대충 이런 정도의 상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커다란 철퇴로 이제 그 진시황의 올량거, 진시황의 마차를 깨부셔서 그 자리에서 암살을 시키는 그런 장면이죠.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이 암살자가 딱 등장을 했는데 너무 당황했어요. 마차가 여러 대잖아요. 똑같은 마차가 여러 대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주저주저 하다가 계산한 끝에 가운데 있는 이제 올량거를 공격을 합니다. 가운데 있는 마차를 공격했는데 거기에는 진시황이 없었어요. 그래서 마차를 그냥 박살을 내긴 했습니다만은 그러나 진시황을 암살하는 것에는 실패하고 주변에 있던 이제 군인들에 의해서 제압을 당하게 됩니다. 자, 이때 이제 장량은 또 도망가서 숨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 이후에 장량이 이제 여러 가지 행동을 겪어서 이제 유방과 만나게 되고 유방의 책사가 됩니다. 진시황을 암살한 사람은 그렇게 따지면 이제 세 사람이 되죠. 공식적으로 진시황을 암살한 사람은 형가, 또 이제 고점리, 또 그 다음에 이 장량에 의해서 선택된 이 이제 무명의 암살자, 이 사람 철퇴로 휘두른 사람이죠. 어마어마한 천하장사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순행하는 그것도 그렇게 이제 순탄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순행하는 마차 옆에는 누가 있었냐면 항상 승상 이사와 내시 조고가 입의 혀처럼 그 진시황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이사고요. 이 사람이 조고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람들의 성격을 말년에 진시황 옆에 있었던 대표적인 두 사람인데, 이제 조고를 평가를 하자 그러면 간신이죠. 뭐 천하의 간신입니다. 그리고 이사는 그가 이제 뭐 유학자라기보다 또는 어떤 철학자라기보다는 이미 이때쯤 되면 기회주의자의 전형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진시황 옆에는 충신의 자리는 전혀 없었습니다. 전국을 통일하기 전까지만 해도 그런 과정에 있어 진시황은 절대 딱딱하거나 그런 무조건적인 그런 지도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상당히 유연했고요. 때에 따라서 신하들의 얘기도 잘 들을 수 있었고, 우리가 지난 편에서 찍었습니다만은 신하들 앞에 인재를 구하기 위해서 무릎도 꿇을 정도로 그렇게 상당히 유연하고, 그리고 탁월한 리더십, 그리고 이제 여불위를 그가 제거하는 과정에 있어서 보여주었던 냉철함, 이런 것까지 골고루 갖춘 분명히 뛰어난 그런 지도자였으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제 통일하고 난 이후에 그는 브레이크를 걸 줄 몰랐던 사람이고, 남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것을 전혀 어렸을 때부터 훈련하지 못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단점이 이제 막 드러나기 시작했고요. 한마디로 이제 그는 평가를 한다. 제가 그 사람, 진시황의 사람 생애를 한마디로 평가를 하자, 후반부의 모습을 평가를 하자 그러면 그는 성공한 과대망상증 환자였다. 이렇게 이제 좀 극단적으로 좀 단순화시켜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통일 이후에 이제 진시황이 가장 먼저 취한 정책이 뭐냐면 호칭의 문제였죠. 삼황오제에서 삼황오제도 자기는 그것도 자기에게 합당하지 않다. 그래가지고 황제라. 그래서 처음 황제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시황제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죠. 그리고 황제의 자신을 부를 때는 쓰는 칭호를 짐이라는 그런 용어를 처음으로 이 사람이 사용하게 됩니다. 짐이라는 것은 좀 이제 왕 황제를 좀 신비스럽게 여겨서 알 수 없는 존재다. 너희들이 감히 파악하지 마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진 그런 용어가 바로 짐입니다. 사망 후에 그 이제 자식과 신료들이 이제 전 황제가 죽거나 왕이 죽으면 상해가지고 이름을 붙여주거든요. 시호를. 이 시호제도 폐지합니다. 너희들이 감히 날 어떻게 평가하느냐. 나 평가하지 마라. 평가하지 말고 그냥 이제부터는 황제는 시황제, 2대 황제, 3대 황제 그렇게 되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통일을 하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이 바로 이거거든요. 자기의 이름을 이제 자신에 대한 호칭을 이제 시황제라고 칭하면서 이 사람은 벌써 이 마인드 자체가 숨겨져 있는 자아에 대한 집착증, 그리고 그 마음에 대한 불안함, 그리고 이제 전형적으로 휴브리스, 즉 교만한 상태, 오만한 상태에 그가 빠졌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가 주변 사람들과 또는 신하들과 충직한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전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소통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황제가 남과 소통하려고 그러면 어느 정도 자의식에서 벗어나서 다른 사람의 마음도 들어가 보고 백성들의 마음도 들어가 봐야 됩니다. 대부분의 위대한 성군들, 또는 동서양을 통틀어서 대부분의 정복군주들 또 많은 그런 위대한 인물들의 공통적인 것은 정복을 하고 난 다음에 사실은 백성들을 위무하고 백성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조금 관용적인 정책을 취하거든요. 근데 시황제는 이제 자신의 목표를 향해 달려갈 때는 그런대로 그도 소통도 하고 주변 사람들과 같이 공감도 하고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만은 막상 통일을 이루고 나서는 전혀 정상적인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는 자의식 과잉 상태에 시달렸고 일종의 과대망상증 같은 자기에 대한 환상에 빠지고 극단적인 그런 환상에 빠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앞부분에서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충신이라고 하는 것은 털끝만큼의 소통의 공간이 있어야 충신이 생깁니다. 즉 왕 앞에 와서 이야기할 수 있는, 아무리 두렵고 떨리는 존재라도 황제나 왕 앞에 와서 누군가는 이야기를 해야, 신하들이 이야기를 해야 소통의 공간이 마련되고 뭐 죽이든 살리든 어떤 역동들이 일어날 것인데, 진시황에게서는 워낙 자의식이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워낙 자기 과잉, 자의식 과잉 상태에 빠졌기 때문에 일종의 과대망상증이죠. 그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 그 옆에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진시황에게는 불안하고 두려운 그런 자아만 남아있죠. 그리고 그 불안을 달래줄 수 있는 그런 마약 같은 간신들, 그 불안한 마음을 위로해주고 아첨하는 마약 같은 간신들만 그 곁에 있었고요. 쓴소리가 사라졌죠. 진시황 옆에는 조금의 공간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고 온통 진시황 자신뿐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진시황 자신밖에 없었기 때문에 타인들, 더구나 충신들이 그 옆에 와서 간할 수 있는 공간들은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조고와 같은 그런 간신이나 이사와 같은 분명히 뛰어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말년에 기회주의자로 자신의 출세를 감당하지 못해서 이사열전을 읽어보면요, 늘 그가 한탄을 합니다. 자신도 알았어요. 자신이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고 자신의 인생의 수레바퀴가 곧 무너지고 파괴될지 모른다는 그런 두려움에 이사가 시달리기도 했습니다만은 그는 절대 브레이크를 걷지 못했고 왕 옆에서 그저 기회주의적인 그런 처신밖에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를 둘러싸고 있는 대표적인 두 사람이 이렇게 그에게 쓴소리를 전혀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가 얼마나 자식 과잉 상태 또는 그가 얼마나 과대망상에 빠졌느냐, 우리가 그냥 재밌는 이야기로 알 수 이제 얘기가 많이 됩니다만은, 요즘에 이제 그 중국 사람들이 제주도에 많이 가니까 제주도에서 아마 이 기념관을 세워놨습니다. 서복 기념관인데요. 이 서복이라는 사람이 누구냐면 이제 방사라고 그래요. 방사. 그래서 제주도에 가면 서복에 이렇게 동상도 서귀포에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그러니까 서귀포의 원래 이름이 이 서불이라는 사람에게서 유래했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이제 서귀포에서 중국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아마 그 사람들에게 관광 상품으로 이렇게 이제 서귀포를 마련해 놓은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서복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이제 진시황에게 불로장생초를 구해서 신선을 만나가지고 신선을 만나서 이제 그 불로장생약을 구해오겠다고, 그리고 동방으로 떠난 사람이 바로 이 서복이거든요. 서복이 나중에 이제 처음에는 뭐 이 사람이 얼마나 황당한 얘기를 하냐면 기록에 보면 자기가 뭐 밑에 가지고 이제 바닷속에 들어가가지고 용왕을 만났고, 그 용왕을 만나서 뭐 신선들이 산다는 그런 뭐 봉래산이라든지 뭐 삼산이라고 그래요. 그런 산에 가서 자기가 구해오겠다고, 불로장생약을 구해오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자, 그러면 선물을 줘야 되는데, 그 신선에게 선물을 줘야 되는데, 3,000명의 동남동녀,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이죠. 3,000명의 남자, 여자 어린아이들을 이끌고 그가 이제 배를 타고 이제 동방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도착한 곳이 이 제주도 서귀포라고 하는 얘기도 있고, 또 우리나라는 이제 남해안 어디라고 하는 얘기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 이 사람이 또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는 이제 이 사람이 못 찾아서 돌아가지 못하고 이제 일본으로 갔다. 그래서 일본에서 큰 마을을 이뤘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이 이제 기록에, 실제 기록에, 역사 기록에 나옵니다. 물론 일관되게 일치되는 기록들은 아닙니다만 여러 기록들에 그게 나오게 됩니다. 이게 서복이라는 사람을 이제 제주도에서 이렇게 해놨는데 이 사람의 그 특징을 보게 되면 결국 진시황 옆에 돌아갈 수가 없었거든요. 서복이라는 사람 자체가 이제 진시황이 얼마나 과대망상증에 빠졌냐라고 하는 그것을 보여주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서복이라는 이 사람이 이제 결국 돌아가지 못하고 진시황이 그것 때문에 노해가지고 이 방사들을, 원래 이제 유학자들이 미워서 죽인 게 아닙니다. 이게 분서 갱유라고 하잖아요. 유학자들을 묻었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유학자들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이제 이 방사들, 즉 이제 도가 사상과 이제 결합을 해가지고 뭐 신선 사상, 그래서 이제 영생불사 할 수 있는 영원히 사는 그런 신선의 세계가 있다라고 하는 이제 도교죠. 일종의 도교 사상이 그때 진시황 때 굉장히 유행했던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런 사람들을 일단은 이제 방사라고 그러거든요. 그 방사들이 이제 진시황 옆에 있다가 진시황이 과대망상증에 빠져 있으니까 수많은 방사들이 이제 뭐 영원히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약들을 이제 얘기를 하게 되고, 그 어떤 것도 이제 통하지 않게 되고, 그러니까 진시황이 또 이 서복이라는 사람이 도망가고 또 몇 사람이 도망을 가니까 진시황이 이제 화가 나가지고 유학자들까지 포함해서 죽인 게 그게 갱유거든요. 분서갱유할 때 갱유거든요. 그냥 우리가 이제 생각하기에는 유학자들이 간언을 해서 이제 그 진시황이 유학자들을 죽였다 그렇게 흔히 착각하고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사실은 이런 방사들이 이제 주변에서 너무 이제 헛소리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진시황이 화가 나가지고 그냥 학자들을 싹 같이 묻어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진시황이 얼마나 그때 이 과대망상증, 일종의 자기 과잉 상태, 자의식 과잉 상태, 우리가 이제 인간으로서 내가 내 자신을 생각할 때 자기를 의식을 하거든요. 근데 진시황은 정말 자기에 대해서 지나치게 생각을 많이 했고, 그런 자의식 과잉 상태가 타인과 소통하는 데 결정적인 그런 장애를 가져왔다라는 것입니다. 더구나 황제가 그런 상태에 빠졌기 때문에 그 누구도 황제에게 직언할 수 없었습니다. 즉 진시황은 주변에 직언할 수 있는 사람을 두지 못했다는 거, 이것이 사실은 이 진나라가 일찍 문을 닫는 거죠. 만약에 진시황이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정말 대화 나눌 수 있고 또 주변에 국정을 허심탄회하게 나눌 수 있는 몇 사람만이라도 있었다면 이 진나라는 그렇게 허무하게 무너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진시황은 통일 이후에 진시황의 어떤 지도력이라든지 리더십을 보게 되면 그런 쪽으로 전혀 소통할 수 있는, 그래서 충신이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이 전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주변에는 이 서복과 같은 그런 이상한 방사들, 그리고 허무맹랑한 이야기로 왕의 총심을 흐리게 하는, 황제 총심을 흐리게 하는 그런 사람들로 가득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이 그런 이제 대표적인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요. 서기표에서 이제 이 그림은 그 서복이 도착한 그런 장면을 상상도로 이제 그린 거죠.